안녕하십니까 예수님들.
안녕하십니까?
보여드릴 때가 됐어.
네.
이런 책이 있다.
어, 어, 음,
보여드리려고 제가 가지고 왔는데, 어, 처음 보시는 S님들도 있을 거고, S양은 당연히 처음 봤을 거고요.
응,
이게 제가 다 일본 가서 사가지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팬데믹 이전에 제가 이제 일본 출장 갈 때 사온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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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근데 이게 웃긴 게 서점에 팔아.
아, 그냥 일반 아무 서점에?
네. 일본 가면 서점 있잖아요.
아, 어.
편의점에도 이제 가면은 그 요런 류의 책들을 팔아요, 또. 다.
아, 근데 진짜 디테일하게 잘 그렸다.
그죠.
이런 거 발, 색깔 발가락 이런 거 보면 엄청 디테일하네, 진짜.
그쵸, 그쵸. 이게, 이게 진짜 이게 일러스트인데, 이제 요 두 권은 일러스트예요.
응, 응, 응.
요 뒤에 있는 거는 <laughs> 네, 완전 잡지인데,
어, 네. 아,
이게 심지어 얘는 최근에 애니메이션도 나왔고, 이런 주제로, 스타킹을 주제로 애니메이션도 나왔어요.
응. <gasps> 아, 오,
진짜 대단하지 않아요?
진짜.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응. 어, 도복이네.
참.
이거 학교 의자. 아, 이거 진짜 반갑다, 이 의자 근데.
<laughs> 네.
맞아, 이런 일이 흔하죠.
그죠. 이제 뭐 책걸상에 걸려가지고 스타킹 나가고 뭐, 예, 이런 거 나온대.
음. 아, 와우.
참.
아, 진짜 야하다, 이거. 자는 거야? 웃는 거야, 뭐야?
학생인데 지금 술 먹고 들어왔나? 술 먹고 들어왔는데 이제 스타킹을 벗다가 그냥 자버린 건가?
어, <laughs>
이런 거 만약에 이런 책이 우리나라에 출간된다 그러면은 아마 진짜 난리 난리 날 거예요.
음, 그쵸.
더군다나 이거 그림이 학생이잖아요.
어, 아, 이거 절대 못 나오겠다.
어, 이, 이, 예, 고등학생이잖아요.
학생이라서.
십 대.
그네. 그래서 안 되겠다.
완전, 예, 완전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이걸 그린 작가는 이제 국외로 추방될 수도 있어요.
어, 응. 그치. 난리 나겠네.
예, 우리나라에서는 큰일 나 진짜. 뭐 코스프레도 있고요.
응.
뭐 이거는 이제
어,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본 거 같이 생겼지?
이거 이제 오엘, 오엘이라고 하잖아요. 일본에서는 이제 오피스 레이디.
아,
예, 오엘.
와우.
브로마이드, 이제 요렇게 브로마이드도 있어. 야, 진짜 얘네들.
아, 그러게. 다음 책 소개시켜 가나요?
자, 다음 책. 자, 요거 G 테이스트.
네.
이게 또 레전드입니다. 레전드. 이거는 이걸 그린 작가가 어, 취향이 이래요.
네. 아, 와우.
네, 이거는 진짜 어, 좀 정평이 나 있다고 할까요? 뭘로 정평이 나 있냐면, 이런 뭐 누드라던가 이제 이런 거 외설적인 걸 떠나서 그 여성들의 이 몸 있죠, 몸.
네. 네. 네.
여성들의 몸을 되게 섬세하게 표현을 잘했다.
어, 음,
G 테이스트 아마 아시는 S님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음.
저도 아는데 설마. 자, 그 다음 마지막.
네. 마지막.
요거는 이제 일본 서점이나 뭐 편의점 가면 정말 흔하게 살 수 있는 잡지 중에 하나예요.
와, 네. <gasps>
성인용 잡지. 되게 완전 까고 다 나오는 것도 있고 조금 안 나오는 것도 있는데, 심지어 이런 잡지가 가격 대비 되게 좋은 게 씨디가 있어.
음, 네. 아,
씨디가. 대단하지 않아요?
와, 진짜 대단하다. 이거를 서점에서 판다고?
그리고 이거를 이제 그 이게 요게 이제 일본에서 요 잡지를 살 때 이게 이제 이렇게 막혀 있거든요.
응. 네.
피지 못하게.
아,
근데 이제 가끔 샘플로 펴놓은 책들이 있어요. 가끔.
네.
그럼 이제 그거를 그냥 거기서 보는 거야.
어머,
보고 살 수가 있어요. 자연스럽게 거기에 서서 봐, 사람들이.
진짜?
예, 그냥 서서
우리나라에서는 못 볼 텐데, 이런 거. 부끄러워서라도 못 볼 텐데. 아, 씨디가 이거군요.
지가 예, 씨디, 씨디. 이 씨 안 보여줘 다.
그럼 여기엔 뭐가 들어있어요?
컷컷하고.
아, 지금 여기 이 장면들이에요?
예, 이제 이, 이런 씨디에 수록되어 있는 이런 것들이 이게 이제 진짜 진짜 나와야 될 것들은 다 잘려 있고,
아, 아, 어, 이거 파는 건가 봐, 스타킹?
요 요거는 아, 일,
아닌가? She have only one in the world. 누가 이거 얻을 거냐? 이거 신청해가지고 이걸 받는 거네.
음, 자기가 신었던 거,
어, 그네. 오늘 신었던 거.
예, 촬영할 때 신었던 S양 거 배송해드리기.
응. 와. 어머, 그런 거 있잖아요. 그 회원 구독한 사람 중에 랜덤으로
<laughs> 랜덤으로? 아, 어렵다.
그러니까 응모하는 거지. 그 펀딩 거기에서 그 들어오는 사람들 추첨해서.
그, 그런가요? 네, 아무튼 뭐 그거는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네.
참 근데 아, 네, 좀 느끼는 건데 우리나라하고 가까운 일본, 뭐 우리나라는 좀 약간 성에 대해서 되게 폐쇄적이잖아요.
네. 그쵸.
굉장히 폐쇄적이야. 또 요새 또 남녀 그 양극화 때문에 더 폐, 점점 폐쇄적인데 일본은, 아, 물론 일본도 뭐 성희롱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다 똑같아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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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똑같은데 이런 거를 이제 서점에서 좀 자연스럽게 살 수 있다라는 거.
음. 음.
그리고 다들 알잖아. 돈키호테.
음.
일본 가면 그 돈키호테라는 매장이 있어요. 그 되게 잡화점 같은 거.
음. 음.
거기 가면 그 성인샵이 또 따로 있어요.
아.
그 거기 성인, 성인샵 가가지고 이제 연인들이랑 같이 막 고르는 거지.
응. 어.
성인용품들을 막 서로 골라.
어.
되게 자연스럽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저는 성인, 그러니까 성이라는 게 좀 약간 자연스러워야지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나라는 너무 좀 폐쇄적이라서 그래서 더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요.
응. 아. 너무 재밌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이런 거 좋아해.
아, 나 좀
저 그 만화방 같은 데 가잖아요.
어.
그러면은 나는 그 일본 거 십구, 십오 금만 돼도 되게 야해요, 일본 거는.
아. 아, 그치. 일본 거는.
그런 거 만화책 맨날 다른 애들 순정 만화 볼 때 나는 그런 만화를 <laughs> 봤지.
음. 저는 이제 요거 요거 중에서 개인적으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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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음. 음. 좀 통통한 거 좋아하시나 봐요.
요거. 저는 저는 조금 이제 너무 마른 거보다는 조금 요렇게 네.
네. 아,
요거 뭐 그냥 그렇 그렇다 그냥 <laughs> 그렇다 그런 겁니다.
음. 그렇다. 예. 네.